아니 뭐 다른 거 특별한 건 없고요. 뭐 감독님 인터뷰에도 뭐 얘기가 나왔지만 저는 이제 대표팀 감독을 이제 항저우 아시안 게임 끝으로 쉬고 있을 때 좀 감독님에게는 제가 이제 여자 농구에서는 좀 이제 선수 생활도 그랬고 지도자 생활도 했으니까 그런 도움을 좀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이 하나은행 감독으로 제의를 받고 수석 코치 자리를 저에게 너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저 역시도 어찌됐든 지도자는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언제든지 어떤 자리가 됐든 간에 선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감독님과 함께면 하겠습니다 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의 이 자리에 있게 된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제가 하나은행 코치 생활을 했던 것이 제가 좀 더 이상모 감독님이 감독님으로 부임하시게 되고 저에게 제의를 했을 때 좀 더 그런 강한 끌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은행이라는 팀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가슴속에 있던 어떤 애착 그리고 애정 이런 것들이 늘 있었고 또 그 뒤로도 뭐 하나은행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로 뭐 항상 좀 6개 구단 중에도 늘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관심이 좀 더 다시 오게끔 저를 또 이끌 수 있는 어떤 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다시 오게 돼서 더 좋고 친정에 다시 온 느낌? 네. 그러니까 감독님을 처음 뵙게 되는 시기가 제가 벌써 거의 횟수로 따지면 한 이제 10년 가까이 되거든요. KGC 인삼공사 때부터 저는 정말 감독님을 너무 존경하고 저는 그때는 선수였고 감독님은 감독으로서 그 오세근, 뭐 김태술, 박찬희 KGC를 우승시킬 때 그때 저는 기억으로 너무 존경하는 분이셨는데 그때 감독님이 KGC 인삼공사에서 이제 나오시고 잠깐 야인으로 쉬고 계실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일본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때 제 감독님을 사석에서 처음 뵀거든요. 그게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꾸준히 이제 연락도 하고 가끔 술자리도 하고 뭐 이러면서 막 뵙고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늘 항상 농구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남자 농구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감독님이 갖고 계시는 노하우나 커리어는 뭐 어마어마하시잖아요. 하지만 또 여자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멘탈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마인드적인 부분, 그리고 환경에서 오는 여러 가지들, 또 여자 선수들은 대학을 거치지 않고 바로 프로를 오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여자 선수들이 또 프로 생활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같이 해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기술적인 농구에 대한 직접적인 부분보다는 생활에서 오는 선수들의 어떤 여러 가지 여자 선수들이 컨트롤해야 되는 부분들이 다르다라는 것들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고요. 또 아무래도 어떤 훈련 포메이션이라도 훈련적인 부분, 프로그래밍 자체가 남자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훈련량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자 선수들이 가져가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여자 선수들이 가져가야 되는 것들이 지금 시대가 바뀌었어도 유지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계속해서, 저는 선수 생활도 했고 지도 생활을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잘 이제 직접적인 것도 피드를 주는 것도 있겠지만 좀 잘 이렇게 걸러서 또 감독님께 또 전달해야 되는 부분들, 가교 역할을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적절하게 끊임없이 말을 하죠. 그러니까 감독님이 저한테 어떨 때는 좀 시끄럽다고 그래요. 너무 말을 많이 한다고. <laughs> 진안이는 생각보다 빨리 좋아지고 있어요. 회복력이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인영이도 마찬가지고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회복력들이 좋아서 나중에 이제 뭐 조금씩 조금씩 생각했던 기간보다는 좀 땡겨질 거라고 보지만, 어찌됐든 이 선수들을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이제는 진짜. 물론 이제 앞으로 한국 여자 농구 인사이드를 책임져야 될 선수들이거든요. 물론 이제 하나은행 팀에서도 분명히 정말 에이스 역할들을 해야 되지만, 크게 본다면 한국 여자 농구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인사이드 자원이거든요. 박지수랑 같이. 그렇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같이 성장을 해야지만 한국 여자 농구도 성장을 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코트에서 훈련을 할 수 있게끔 참가가 된다면 정말 머릿속에 많아요. 얘네들을 뭘 시켜야 되고 어떤 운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진안이나 인영이도 알고 있어요. 제가 대표팀에서 했기 때문에 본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 그리고 잘하고 싶어 해요, 이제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재활하고 있고 훈련하고 있으니까 뭐 그런 기대를 갖고 빨리 복귀를 하게끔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나머지 이제 이 선수들이 들어올 때쯤 되면 이제 나머지 지금 어린 선수들은 좀 더 이제 좋아지고 있을 테니까 이 선수들이 조금씩 조금씩 합류가 됐을 때는 좀 더 그 시너지가 더 무서워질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저도 요즘은 좀 기대감이 많이 커져 있어요. 네, 그리고 막 좀 흥분돼요. 아, 빨리 좀 뭔가 좀 빨리 좋아져서 이 팀이 딱 뭉쳐가지고 선수들이 코트에서 훈련을 하고 우리가 시즌을 준비하는 모습을 좀 항상 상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어서 진환이나 인영이도 좀 마음 굳게 먹고 몸을 만들어서 들어와야겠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도자도 많은 무수한 시행착오와 경험이 뒷받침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대표팀 감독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지원해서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진짜 한국 여자 농구를 대표하는 선수가 함께 했거든요. 그 저 역시도 뭐 많은 시행착오와 많은 경험을 토대로 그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고, 뒤돌아 생각해보면 정말 저에게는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주변에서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사실 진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선수들이 일본, 중국한테는 뭐 어렵게 많이 졌긴 했지만 그래도 동메달은 정말 값지다고 생각을 했고 우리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했다. 그 지금의 멤버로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뭐 한편에서는 너무 막 펌하는, 아니 동메달 딴 게 뭘 잘한 거야. 결승은 갔었어야지. 그리고 일본한테 많이 진 거가 뭐 그동안에는 일본한테 다 이겼는데 뭐 아시안게임에서 많이 진 것처럼 막 너무 비춰지고 막 이런 부분들이 다소 우리 선수들도 그랬고 그때 대표팀 선수들도 그랬고 되게 속상해 했었어요. 그렇지만 정말 저는 잘해서 마무리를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동메달이라도 우리 선수들에게 목에 걸게 했고 저 역시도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에서도 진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시안게임에서 동메달까지 했다라는 그런 진짜 유종의 미를 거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이제 얘기들이 들렸을 때는 좀 가슴이 아파서 그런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상황에서 그래서 눈물이 났던 것 같고, 저한테는 너무나도 좋은 추억과 시간과 정선민이라는 이제 지도자로서의 저에게 주는 여러 가지 과제와 뭔가 정답과 숙제 뭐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많이 왔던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정말 저한테는 지금 아마 다시 가라고 하면은 가진 않을 거지만 <laughs> 그 대표팀을 맡아서 감독이라는 직책에서 했던 시간들은 저에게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달란트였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정은이는 제가 은퇴를 앞둔 말년 마지막 대표 선수 2010년 대표팀까지 해가지고 그때 막내로 선수 생활을 했어요. 같이 만났어요. 그 인연이 지금까지 온 건데, 저는 정은이가 이 기록을 깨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이제 시상자로 제가 부천에도 갔지만 너무 좋았어요. 결국에는 기록이라는 건 깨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누군가가 그 기록을 깨야 했다면 저는 정은이가 깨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네. 그리고 그러면서 정은이도 또 선수 생활을 마무리 짓고 또 후배들에게 그 기록을 또 누군가가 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해줘야 되는 또 정은이의 또 인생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정은이랑은 이미 선수 때부터 지금까지 10년이 넘는, 거의 20년? 20년 넘는 관계라서 그냥 하나은행에 온다고 결정을 한 순간부터 그냥 정은이에게 제일 먼저 얘기를 했어요. 네. 정은이도 너무 좋아를 하고 반가워하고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정은이랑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프로 은퇴를 하고 프로팀 코치 생활을 하나은행이었거든요. 거기에 정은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가 있나 봐요. 보이지 않는 끈끈한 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정은이가 선수생활 마지막에 저랑 또 만날 수 있어서 그래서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 시즌에 정은이도 지난 시즌 사실 은퇴를 고민했던 이유도 성적이 나면은 깨끗하게 마무리 짓고 싶었지만 너무 좋지 않은 성적으로 인해서 1년을 더 하겠다라고 한 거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더욱이나 정은이의 선수 생활의 마무리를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묵묵히 그냥 그 외부의 어떤 시선들 신경 안 쓰고 그냥 묵묵히 저희 플랜대로 어떤 시기에 어떻게 해서 어떤 선수들이 합류를 하고 어떤 시기에 또 전술 전략을, 전술적인 부분 훈련이 들어갔을 때 이 선수, 그리고 어느 시기에 모든 선수, 재활 선수들도 다 합류가 돼서 시즌을 준비하는 요 기간 기간의 플랜이 다 어느 정도 짜여있기 때문에요. 원래 소리 소문 없는 사람이 무서운 거잖아요.
소리 소문 없이 묵묵하게 준비해서 시즌의 뚜껑을 딱 열었을 때 오, 뭐 달라졌구나라는 거, 그것만 해도 성공하는 거 아닐까요? 앞으로도 그래요. 지금 빅맨이 양인영 지난 이후로 끊겼어요. 없어요. 사실 초, 중, 고등학교 때부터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빅맨들을. 근데 빅맨들을 그러니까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가르쳐야 되고 키워내야 돼요. 그러니까 빅맨들과 끊임없이 코치들은 싸워야 돼요. 뭐 정말 힘들게 땡길 때 땡겨줬다가 조금 놔줄 때 놔줬다가 해서 만들어내서 이 선수들이 끝까지 프로에서도 살아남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중고등학교 경기를 보러 가면 빅맨이라고 할 만한 선수가 없어요. 다 올아웃 농구하고 있고, 다 지금 뭐 세계적인 추세가 다 그렇게 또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in이 없고 다 아웃, 다 아웃사이드 농구를, 올아웃 농구를 하다 보니 거의 가뭄이에요. 그게 거의 포지션이. 그래서 더 귀해서 어쩔 수 없어요. 양인영, 진안 이 선수들이라도 그나마 만들어내야 된다. 키가 크고 좀 자원이 될 만한 선수들을 우선 찾아야 돼요. 여자는. 남자는 그나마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다 내외곽으로 하다 보면 외국인 선수 때문이라도 그쪽으로 기피 현상이 있는데, 여자는 그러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큰 선수들이 품귀 현상이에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안타깝죠. 하나은행에 보면 항상 부천체육관을 찾아보면 정말 늘 끊임없이 찾아오는 팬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이제 늘 성적이 뒷받침이 되지 않다 보니까 그 팬들이 많이 이제 이게 떨어져 나갔다는 말 얘기도 많이 들었고, 근데 이번 시즌 어찌됐든 이상모 감독님 모시고 저희 선수들도 정말 많이 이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이번 돌아오는 시즌에는 진짜 팬분들도 진짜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진짜 그 하나은행 우리 선수들을 사랑해 주시는 열정만큼 이번 시즌도 기대해 주시고 체육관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그러니까 그런 에너지를 받아서 우리 선수들이 1승 1승 차곡차곡 쌓아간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변함없는 사랑과 애정 그리고 열정 늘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도 열심히 준비해서 비시즌 동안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나중에 시즌 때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